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미국 고용지수 비농업 부분 일자리 수가 굉장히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7월 달에는 100만 개 이상 넘었는데 8월 달에는 23만 5천 개 나와서 시장에서는 한 72만 개 예상을 했거든요. 골드만삭스가 50만 개 이상 예상을 했는데 그거보다 굉장히 적었습니다. 실업률은 이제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average earning, 수입 평균 소득이 증가를 했습니다. 요런 부분들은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되면서 이제 시장에 영향을 많이 주었는데, 한번 지표들 한번 보겠습니다. 지수들. 나스닥은 올랐습니다. 나스닥은 올랐고 이제 다우나 S&P는 빠졌는데, 미국 고용이 이제 부진하니까 이제 테이퍼링이 아마 늦어질 것이다. 뭐 이런 이제 전망이 나오면서 시장이 그런 대로 그렇게 나쁘게 작용하지 않았습니다. 나스닥이 이제 많이 이제 금리를 올리지 않으니까 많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달러는 이제 치명타였죠. 달러는 이제 빠졌고요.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1155원에 이제 거래됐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은 이제 5만을 넘어섰습니다. 자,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금 성장은 안 되면서 이제 물가는 인플레이션 올라가는 그런 이제 구조거든요. 지금 계속 고용이 안 좋으니까 이제 성장도 안 좋아질 것이다. 이런 이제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어쨌든 뭐 미국 증시는 뭐 악재에도 불구하고 계속 뭐 고용 지수가 나쁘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다우도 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조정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보통 이제 9월 달에는 이제 증시가 조금 조정을 받는 그런 어떤 측면들이 있고, 그 다음에 미국의 어떤 3분기 이제 GDP가 계속 나쁘게 나올 것이다. 이런 어떤 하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GDP가 나쁘면은 기업들 실적도 나빠질 것이다. 이런 어떤 전망들이 나오면서 다우 같은 경우 조정을 받을 것이다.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나스닥 한번 볼까요? 나스닥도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16,000선까지 지금 넘보고 있는 그런 상황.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빠지면 사고, 빠지면 사고, 빠지면 사고, 빠지면 사고, 이런 어떤 패턴들이 나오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단 조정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고 시장을 갖다가 조금 조심스럽게 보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괜히 조금 먹으려고 하다가 큰 코 다칠 수 있으니까 항상 도망갈 준비를 하고 시장에 점프 in 하는 게 좋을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이고요. 자, 외환시장 보겠습니다. 외환시장 이제 달러가 약세 보였고, 중국 위안화도 6.43으로 조금 떨어지는 위안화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일본 쪽에 이제 스가 총리가 10월달 있죠. 자민당 선거에 나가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오면서 일본 시장이, 일본은 그런 대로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민당 지금 여론조사에서 인기가 올라가고 있고요. 자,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자민당 총재 그리고 일본 총리가 누가 될 것인가? 지금 백신 장관 타로 코노가 지금 가장 유력, 이 사람이죠. 유력한 것으로 지금 전망 여론조사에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한편에서는 지금 female 여성 이제 총리 가능성도 이야기가 있는데 일단 선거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일본 엔화는 지금 안전통화거든요. 안전통화인데 계속 이제 박스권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차트 한번 볼까요? 차트 한번 보면은 엔이 뭐 그렇게 큰 움직임이 없어요. 엔이 큰 움직임이 없고 보세요. 박스권이잖아요. 촘촘한 움직임. 뭐 108.50, 108.50에서 뭐 10110 사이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요 레벨, 요 레벨들입니다. 요 레벨들. 그러니까 선거 전까지 이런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지루한 움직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유로인데, 유로는 이제 이번 주 유럽 중앙은행 이제 그 선거가 있습니다. 선거가 정책회의가 있는데 유로 차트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유로 보시면은 유로도 밑으로 1.17 밑으로는 지금 잘 안 빠져요. 그렇죠? 안 빠지고 계속 바닥을 이제 삼중 바닥을 다지면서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런 부분들은 이제 달러 지수 약세, 이런 부분은 이제 원달러 하락 요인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이번 주 유럽 중앙은행 정책회의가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자, 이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주 뭐 오늘은 노동절 연휴입니다. 휴장이고요. 별다른 건 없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코로나 이제 문제가 계속되고 있고, 이제 미국 주가 지수가 통상 연중에 9월달에는 가장 부진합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 높죠. 차익 실현에 대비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주가 살펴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지표들이 있는데, 뭐 고용 부분 소식이 안 좋게 나왔죠. 그리고 이제 연준 고위 관리들의 어떤 계속 연설이 있습니다. 고용 관련해서 이제 테이퍼링 관련 이야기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챙겨볼 필요가 있고, 8일 이제 나오는 8일 나오는 8일 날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 연설가 있습니다. 연설이 있는데 고용에 대한 어떤 연준의 평가에 힌트가 될 수 있다고 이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동절 이후 이제 계속 학교들이 이제 문을 열거든요. 오픈을 합니다. 학교들이 스쿨 오픈을 하는데 일단 코로나19 확진자 증가가 이제 부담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 이제 기업들은 일단 사무실 오피스, 백 오피스를 하려고 하다가 다시 이제 델타 변이 때문에 1월 달로 이제 조금 지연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은 고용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 다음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있는데 생산자 물가지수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어떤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어떤 우려, 저성장, 고물가 상황을 갖다가 이제 우려하는데 뭐 그렇게 되지 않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유럽 중앙은행 기준금리 결정 별다른 어떤 변화가 없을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연준 높으신 분들의 어떤 연설 이야기 이런 부분들 이번 주 뭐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 달러 원달러를 한번 보시면은 원달러 뭐 계속 조금 올라갈 듯 하다가 외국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주식 순매도를 했기 때문에 올라가다 1180원에서 이제 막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이고 있는데 조금 조정이 이제 뭐 예상이 됩니다. 1140원대까지 조정을 받으면은 뭐 1140원까지 달러 약세, 이제 고용지수 나쁘게 나기 때문에 거기에서 따라서 달러 약세를 보이고 1140원까지는 보일 수 있으나 뭐 그 일시적으로 잠시 내려갔다 1140대 갔다가 올라오더라도 이 부분에서는 매수세가 형성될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이거든요. 일단 원달러도 뭐 그렇게 큰 변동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 박스권 1150원에서 1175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것으로 보입니다. 뭐 별 큰 이슈는 없습니다. 이제 가을이 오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자, 즐거운 투자 되시고 어쨌든 지금 가격들 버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즐거운 투자 되시고요. 감사합니다.